훈민정음 서문에 중국을 듕국이라고 써놓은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저와 맞지 않았습니다. 저는 가끔 중국을 충국이라고 발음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는 원인을 알기 어려웠는데 혹시 역사에 관심 가지고 역사가 날조된 것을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상한 말을 한다는 말을 듣다 보니 발음도 이상해 졌나 하는 생각이 들고는 하였었습니다. 그런데 강희자전을 보고는 그 원인을 알게 되었죠. 중을 강희자전에서 찾으면 현대 중국어서는 중을 종 혹은 종 이라고 해서 우리에게 정, 전 이렇게 들립니다. 그런데 강희자전에서는 중, 당운에서 척궁의 반절음, 당운 척궁절, 정운에서 청융의 반절음, 정운 척융절 이렇게 되어 있고 음이 충, 음충 이라는 말도 있어서 제가 중국, 중국이라고 들리게 발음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 우리 말 강희자전은 홍무정운 등을 참조하였다고 하고 있는데 홍무정운은 실제 동국정운과 같이 조선이 만들어낸 것을 알 수 있어서 위에 네 번 관련 내용 참조. 실제 제가 중국, 중국이라고 발음하는 것은 제 혈통이 천신족이기 때문이라는 확신을 하게 되었죠. 제 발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맞겠죠. 원래는 악과 성을 통해서 덕행과 수양에 대한 이야기로 현대의 날조된 가치체계를 습격하려고 했는데 너무 내용이 방대해지다 보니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래서 여담도 달라지고 있지만 여담도 올립니다. 이 발음의 형태들을 보면 훈민정음도 누군가 손을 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나라 말씀이 듕국에 달아, 국지어음 이 이호 중국하야, 가 아니라 나랏 말쌈이 츙국에 달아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런 발음의 상이함으로 날조사를 추론한다면 대륙의 혹은 절강성 신라가 근대에 이르러 서세, 외말, 신라어를 배운 서세가 베이징이 아닌 페킹으로 북경을 표기와 함께 열도 다파나국과 반도 다파나국, 신만주 다파나국을 점령하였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삼국의 역사서로 우리 역사서처럼 만들어내고 언어와 지명, 역사와 철학을 전부 날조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이거 맞겠죠? 현 열도의 전방 후원분이 반도에도 존재하고 반도에 있는 비석도 없는 고분들이 덩그러니 있는 것이 신만주 지역 즐비하고 유전자도 만주, 반도, 열도 사람들이 동일하고 확실히 서세와 합세한 대륙을 대륙 신라족들이 대륙을 침탈하고 역사를 날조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서방과 합세한 북방의 흉노도 같이 했겠죠. 대륙사관에 의하면 청해성 밖에 있던 여진족인 청나라나 아시아 조선사관으로 보면 중앙아시아의 여진족들이 서세와 합세하여 조선을 패망에 이르게 하고 사서를 모두 편집각색하고 유물도 재배치하였던 것이고 이게 맞는 걸 겁니다. 이상하게 길어졌네요. 별 내용도 없으면서. 역시 언어는 어려워요. 전문적으로 연구하지 않고는 아마추어에게는 힘들어요. 그래도 날조 시스템을 알고 있으니 어렴풋이 방향은 잡히네요.
또 여담인데요. 소위 중국 영화를 보면 사람들이 밥을 먹는데 밥그릇을 들고 젓가락으로 입에도 털어 넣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천신족 양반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먹었다간 예의에 어긋난다고 혼납니다. 항상 상이나 식탁 위에 밥을 올려놓고 숟가락, 젓가락으로 딱딱 올려서 입으로 이동시켜서 먹죠. 그런데 일본 영화를 봐도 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가끔 등장합니다. 밥그릇을 들고 젓가락으로 입에다 밥을 쓸어 넣지요. 또 일본어는 받침이 없지 않습니까? 특별한 응이라는 발음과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받침이 없죠. 헌데 소위 현대 중국어도 받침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사한 이유가 뭘까요? 문자도 한자의 초서체에서 만들었다는 것도 유사하고, 하여간 열도의 우리 천신족과 혈족도 상당하지만 대륙을 대륙신라에서 온 사람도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륙외와 같이 있던 대륙신라 사람도 상당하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열도가 반도, 만주처럼 점령당한 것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